응원은 다른 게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네.
최쌤.
뚜껑을 열었더니 웬 이렇게 책자와 봉투가 하나 들었네요. 돈 봉투는 아닐 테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시피가 들어있네요. 맛있게 드시려면 영양과 육즙이 살 속에 골고루 배이도록 약한 불로 서서히 50분에서 1시간 정도 익혀서 드세요. 너무 강한 불로 익히거나 오래 조리하면 육즙과 육질이 분리되어서 맛이 떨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조아라 상머슴 조이영. 어머나, 이런 것까지. 그리고 또 이거는 뭡니까? 제가 한 손으로 <laughs> 오만 일을 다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거는 이제 이 닭에 대한 설명이네요. 야, 지렁이를 입에 물고 맨발로 뛰는 토종닭, 조아라 한약닭 농장입니다. 대단한 닭이에요. 이런 닭은 정말 진짜 요즘 보기 드문데 진짜 이 닭 맛이 기대가 돼요. 신토불이, 식신불이, 우리 몸과 자연이 하나인데 오감이 어찌 다르겠습니까? 야, 진짜 멋지다. 정말 풀어놓고 키우는 그런 토종닭인가 봐요. 고기는 고기 맛으로 먹어야지 개에게 호피를 입힌다고 호랑이가 됩니까? 조아라가 최초로 개인 소규모 개장 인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울림들께서 적극 조아라 토종 한약닭을 애용해주시고 격려해주신 덕분에 지금까지 버텨올 수 있었습니다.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런 내용이네. 우리 엄마가 말했어요. 저기 길가에 뒹구는 돌멩이도 제 한 몫을 하기 위해서 저 자리에 있는 거란다 하셨습니다. 참 좋은 말입니다. 그죠? 뭐든지 다 이제, 예, 다 제 역할이 있는 거죠. 그죠? 쓸데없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아이스팩 포장까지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이거 뭡니까? 아이고야, 닭이 진짜 크고 맛있어 보여요. <laughs> 이거를 갖다가 네, 오늘 점심 닭백숙을 해먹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하려고 했으나 솜씨도 없고 재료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도저히 생각하다가 이거를 식당으로 맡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쌤의 농업톡톡의 최쌤입니다. 드디어 아까 그 토종닭을 지금 조리를 했어요. 면장님이 직접 타고 나오시네요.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있는 요 관내에 요, 네, 파출소장님을 비롯해서 지금 <laughs> 면장님하고 모시고 닭을 요 두 마리를 지금 잡아가지고 봤는데, 아까는 자세히 못 봤는데 지금 보니까, 아이고, 얘가 지금 셀까구나.
네, 반가워요.
이거 돌려볼게요. 이 닭이 조아라 한약닭인데 한약을 먹였나 봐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농림부 특정 연구개발 사업 농장에서 이제 키운 거고, 자연 방사 토종닭 풀어놓고 키우시면 되고 국가시범사업 농장이랍니다. 그래서 진짜 믿을 수 있는 그런 농장인 것 같고요. 지금 잘 뜯고 있습니다. 닭이 어떻게 처음부터 좀 다르다는 걸 느끼셨어요, 사장님? 깨끗하고요. 아, 살도 되게 부드러워 보여요. 그러니까 그 농장 사진은 지금 이래요. 이런 데서 지금 키워온 닭을 갖다가 지금 받았거든요. 이런 닭 먹기가 쉽지가 않아요. 맞죠? 자연 방사닭. 우리 치킨 먹는 거 그런 거는 한 달도 안 키우고 막 비육만 시키잖아요. 근데 이 닭은 지금 최소 90일, 3개월, 그리고 이제 3, 4개월 키웠는 그런 닭이라고 하네요.
예.
그래가지고
부드럽네요, 엄청. 내가 부드럽다 생긴 이게 토종닭만 질기게 보시면 좀 질기게.
네.
지긋지긋 이렇게 그거 일반 그 육개장하고 한 가운데쯤 예, 가운데쯤인데 운동을 몇 킬로 좀 더 늘게 해서
그렇지. 이게 이거는 그렇게 질겨 보이진 않아. 이게 딱딱하게. 닭을 생각해 보니까.
아, 진짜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삶으신 거 아니에요? 아까 조리 그거 보니까 많이 삶지 말라고, 조리 저거 돼 있더라고.
많이 안 삶았어. 닭은 이 물에 넣어가지고 요 발 있죠. 다리에 저거 살이 딱 올라가면 다 삶이는 거라.
아, 그런 게 또
그거 하지마.
몇 킬로 좀 더 늘게
있구나.
다 깎아놓고 내가 이거 핏물 빠지라고 물에 담가놨다가 그래 삶았지.
진짜야. 아,
콩나물하고 넣어가 다 우린 다음에.
그렇구나.
닭장에다 몇 킬로
여기를 좀 갖다 놔야 되겠네요. 이거 근육을 좀 여기 너무 야들.
그게 아니고 닭 자체가 보니까 닭이 지연해 보이더라.
그러니까 한약을 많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니라요?
아니,
그러고 막
아니다, 오래 안 타서 그리.
운동을 좀 시켜.
지렁이 같은 거 오래 키웠대요. 90일 이상.
아, 그럼.
90일 같으면
연해 보이네요. 소장님 연해요?
예.
고소해요?
그리고
저도 안 먹어볼게요.
어우, 이거
가슴살도 많이 안 타박하고.
타박한 게 없다.
그럼요.
타박하지가 않아요. 사장님 좀 드세요.
그게 내가 한 개만
같이 먹어요.
안
먹어볼게.
이거 소장님,
드셔봐요.
시식.
소장님 한 마리 얼마예요?
이거 제가 이거 한 마리 얼마인가요? 가격을 모르겠어요. <laughs> 가격을 모르겠어요. 가격 모르고 그냥 먹는 거예요. 뭐 좋다 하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 문의는 요 조아라 한약닭에 전화해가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뭐 가격 많이 줘도 맞죠? 몸보신이니까 좋을 것 같아요.
아우, 이거 비싼 거 4만 원씩 하더라고. 아, 근데 4만 원짜리 받았어요.
믿고 먹을 수 있으니까 저도 이거 또 시켜 먹어야 되겠어.
나는 결정적으로 있잖아. 닭은 껍데기를 내가 제일 좋아하고 이 껍데기를 보고 가야 닭 먹잖아.
껍데기를 <laughs>
당신은 더
여기 거도 나가가요.
껍데기를. <laughs>
내가 두 번 살 거니까 때리마. 어?
아, 뭐야, 이 손. <laughs> 아, 아니, 진짜.
나는 껍질을 일부러 안 먹는데.
그러니까.
이게 내가 예전에 한 10년 전에 우리 회식을 하면서 내가 아는 사람이 닭을 두 마리를 주더라고. 옥션에서 끌어먹이다가 닭을 닭을 사바퀴를 해서 이렇게
닭이 왜 한약닭이라서 그런지 안 나네 냄새가.
냄새도 안 나고.
발골을 해서 양념을 하고 강계 가서 또 닭을 양념한 거 구우면 냄새가 그걸 사서 선상 뒷골 가서 구웠어.
아이고, 이거 뭐였어? 엄마야, 이거 좀 떼주세요.
응.
끌어먹인 닭은 껍질을 구우니까 껍질이 그대로 있는데 강계에서 사온 닭은 숯불이 닭은 다 먹더라 껍질.
아, 괜찮아. 아니, 조금 물컹해서 나.
껍질 튀기다.
소장님, 근데 요즘 닭껍데기가 유행이에요.
아, 그래요?
그거 뭐 햄버거집
그런데
예.
있잖아요. 거기서 닭껍질 튀김을 갖다 출시를 했는데 없어서 못 판대요.
예. 그래요, 예.
진짜 바삭하고 맛있거든요.
아니, 아,
닭껍질 튀김이 나왔어. 근데 물컹한 거는 좀 <laughs> 그렇긴 하지만 닭껍질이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어우, 이게 가슴살 맛있어.
맛있어요. 가슴살이 맞죠? 잘 안 먹는데 타박하지가 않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
오로지 껍데기 사랑해.
음.
몇 끼들이 막 가게 이름 시켜야 되겠다. 가게 이름 하면 돼.
동이 가면
사장님 피부가 보니까 이렇게 하고 보니까 피부가 닭껍질 이렇게 해봐야 되겠네.
<laughs>
깎아요.
딱 이제.
닭살이. 나 웃겨.
큰일 났네.
닭이 웬만한 남자보다 더 중요한 거.
아니 안 돼. 이게 이렇게 정구공처럼 생겼잖아. 테니스공처럼 딱 해야 되는데 정구공처럼 말랑말랑.
아, 웃겨.
운동하면서.
운동을 안 해가지고.
근데 왜 피부 이렇게 없어요?
이거 한가하더라.
어.
하여튼 잘 먹겠습니다. 여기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고마워요.
<laughs> 네.
무는.
최쌤.